번호를 받고 처음에 무슨 말을 해야 될까? 1번. 번호를 받을 때 같이 있었던 상황을 언급한다. 이건 callback이라고 부르는 건데 남녀가 같이 있었던 유일한 상황이기 때문에 대화를 진입하는 방법으로 가장 흔하게 사용해. 그런데 이 경우 문제는 과한 호감이 첨가된다는 게 문제야. 아까 길에서 번호 받았던 사람이요. 너무 예쁘셔서 말을 걸 수밖에 없었어요. 이상형에 가까운데 잘 들어가셨나요? 누군지 제대로 알기도 전에 호감 표현으로 부담을 먼저 줘버리니까 호감이 크지 않은 상태. 이때는 부작용으로 방어적인 태도를 갖게 돼. 그래서 callback의 역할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 callback은 과거의 상황을 하게 만들어서 상황에 몰입시키는 게 가장 큰 역할이야. 그런데 호감이 섞여 들어가면 제대로 몰입이 안 되는 거지. 일상의 예시를 들면 회사 선임이 그때 면접 인원 어떻게 처리했어? 이렇게 질문한다던가 친구가 야 그때 그거 기억나지? 우리 부산 가서 지갑 잃어버렸던 날. 이렇게 본인이 행동을 했던 상황을 언급했을 때 바로 생각으로 이어진다는 거지. 실제로 적용하면 아까 많이 당황스러워 보이셨는데 지금은 좀 어떠세요? 좀 전에 웃으면서 헤어졌던 누구누구예요. 막상 그렇게 헤어지고 나니까 너무 웃기네요. 조금 급한 느낌이었는데 잡아서 미안해요. 일은 잘 보셨어요? 이처럼 상대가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언급해주는 걸로 효과적인 몰입이 가능해져.